어, 이제부터는 돈 벌려고 너희들이 그런 거를 하면은 너희들이 어려워져서 망하게 되고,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니고 내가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런 좋은 명당을 일으켜서 많은 사람들이 오게 해서 어, 여기서 내 할 일이 있으면 할 일을 찾고 이렇게 노력을 하려고 뭔가를 벌린다면 이 오는 손님들하고 내하고 어떤 인연인가 내 공부를 거기서 일으키고, 어, 그리고 여기 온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할 거를 노력을 하는 사람이 되고, 이런 걸 노력을 하면서 손님을 받아들이고 인연을 받아들이니까 이 내가 그렇게 하면서 손님한테 접근을 하면 손님들이 그 기운을 스스로 느낍니다. 딱 그렇다 기운은 아니라 뭔가가 좋은 기운을 느낀다, 이 집에 오면. 그래서 여기서 소문이 나고 또 사람을 또 데리고 오고 해서 손님은 넘쳐나게 됩니다. 어, 그렇게 하면 내한테 인연은 이만큼 줘서 감사하고, 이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뭘 할 것인가, 얼마나 식사를 하고 돈을 주고 가는 거는 기본이지만 이 사람들한테 무엇을 내가 조금이라도 도움되는 행위를 할까, 이런 생각을 하면서 우리는 공부를 해야 된다.